조심하셔야 되고, 우리나라 이런 전압 환경이나 이런 게 안 맞아서 안전사고 발생하는 경우에는 그에 대한 것도 피해 보상 받기도 어렵고 또 소비자가 전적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가전제품 살 때는 국내에서 사용 가능한 것인지를 반드시 확인해 보는 거, 이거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네.
네. 또 에이에스하고 뭐 보증기간 이런 것들도 꼭 확인해야 될 것 같고, 이 광군제나 블랙 프라이데이 노리는 가짜 사이트가 있어서 참 이런 분들이 꼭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네.
조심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전후에서 그 직전에 굉장히 그 사이트들을 많이 만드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근데 일단 구분하는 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리면, 우리가 이제 검색창에 보면은 이렇게 어, 열쇠, 저희 자물쇠 같은 모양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게 없는 경우에 좀 주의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기 사이트로 의심되는 경우에는 위험이라고 하는 경고 문구가 뜨기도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거 확인해 보시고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네.
그다음에 이제 검색해서 우리가 이게 사기 사이트인지를 좀 분석해 주는 그런 사이트가 별도로 있습니다. 스캠 어드바이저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
스캠 어드바이저요.
예, 스캠 어드바이저 아마 해외 직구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거기 들어가셔서 제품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면, 사이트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면 이게 사기 사이트가 아닌지 하는 것들을 좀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다음에 달러, 이제 제품 가격은 달러나 유로화로 되어 있는데 실제 걸, 결제는 뭐 위안화로 하라든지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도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고요.
아.
그래서 사전에 이메일이나 또는 사이트에 연락을 해서 이게 거래 이렇게 응답이 오는지, 예, 제대로 작동되는 사이트인지 하는 것에 대한 확인을 좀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초반에 잠깐 언급해 주셨지만 해외 직구 통해서 영양제 같은 건강식품 많이 사잖아요.
네네. 네. 예, 예.
유의해야 할 점 알려주시죠.
네. 이게 제일 이제 여기서 많이 사고가 터지는데요.
네.
국내에서는 어, 허가되지 않은 성분들이 해외에서는 이미 사용하고 있는 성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국내에 들어와서 그 통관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바로 압수가 됩니다.
아.
그래서 도로 가져가라 이렇게 하는데 본국에서는 이미 한국에 보낸 거를 가져가지도 않아요. 그래서 중간에 딱 멈추면서 소비자는 비용을 환불받지도 못한 채 그냥 물건값만 날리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게 국내에서 허가되지 않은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네. 네.
예, 위해 가능성이 있다든지 또는 충분한 임상 데이터가 부족하다든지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검증이 없이 만들어진 제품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이제 의사나 이렇게 처방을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건강하려고 먹었는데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떤 성분들이 이런 문제가 있는지 하는 것들을 좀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필요한데, 식품안전나라의 위해 예방 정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위해 예방 정보.
네.
거기 들어가시면 그동안 문제가 됐던 금지된 성분들에 대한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 수 있군요. 음.
그래서 건강식품들, 건강보조식품들 구입하실 경우에는 그 성분들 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네. 뭐 이메일이나 영수증 잘 챙기는 건 기본일 것 같고, 마지막으로 해외 직구하면서 피해 발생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시죠.
네네. 그 한국소비자원에서 국제거래 소비자 포털이라고 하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어, 원어로 뭔가를 해결해야 될 경우에 그런 거 지원도 해주고 상, 소비자 상담도 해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국제거래 소비자 포털. 네, 한국소비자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네. 국제거래 소비자 포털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네네.
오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경제타임 마칩니다. 저는 내일 오후 여섯 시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루아침에 소중한 인명과 삶의 터전을 무너뜨리는 화재. 화재의 위험, 이렇게 대비합시다. 소화기는 잘 보이는 곳에 두되 햇빛이나 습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합니다. 퓨즈 등 전기 관련 제품은 반드시 정격 용량을 사용하고 전기 스파크를 일으킬 수 있는 먼지와 가연성 분진을 수시로 청소합시다. 한 콘센트에 여러 개의 플러그를 꽂아 사용하는 문어발식 사용을 금하고 사용한 전기기구는 반드시 플러그를 뽑아놓고 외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형 건물의 경우 피난 통로를 확보하고 화재 시 피난을 유도할 수 있도록 평상시에 훈련해야 합니다. 불을 발견하면 즉각 다른 사람에게 알리고 일일구 신고 후 대피합니다. 대피할 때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되 아래층으로 대피가 불가능할 때는 옥상으로 대피합니다. 특히 화재 사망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이 가스와 연기로 인한 질식입니다. 불길이나 연기를 통과해야 할 때는 물에 적신 담요나 수건으로 몸과 얼굴을 감싸고 낮은 자세로 이동하며 출구가 없으면 연기가 실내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물을 적신 옷이나 이불로 문틈을 막고 구조를 기다려야 합니다. 화재의 피해, 철저한 대비로 줄일 수 있습니다. KBS는 재난방송 주간방송사입니다.
오천만의 염원이 뜨거운 햇살과 바람 아래 새로이 희망을 품었습니다. 인내의 시간을 거치고 나서야 비로소 녹아들어 음식의 맛을 살리는 소금처럼 국민의 희망을 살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정치 후원금, 대한민국 정치의 밑거름이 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당시 재계 서열 이 위였던 대우그룹의 해체는 한국 경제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김우중 회장의 해외 도피로 이어진 대우 사태의 전말.
예. 예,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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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예.
네, 김우중 전 대우그룹 회장이 오 년 팔 개월 만에 입국을 해서 지금 검찰 청사로 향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동안 언론이 김 씨를 찾기 위해 뛰었지만 끝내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씨는 사십일조 원이라는 사상 최대의 분식 회계를 통해
지난 구십구 년의 도피 배후를 놓고 정치권에서는 당시 권력층이 배후에 있었다는 의혹.
그는 세계는 넓고.